자, 여러분 오늘은 무의식 이야기 우리 김성희님 편이에요. 이분은 쌍둥이에요. 쌍둥이 여동생이 있는데 사랑을, 부모 사랑을 뺏고 싶은 마음이 올라온대요. 쌍둥이 여동생을 보면 뺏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는데 또 뺏으려고 이렇게 마음이 올라오다 보면 두려움하고 죄책감도 어느 순간 올라와 있고, 아, 그래서 두려움과 죄책감도 들지만 또 뺏겼다는 마음도 들고 갈등하고 있죠. 그런 마음이 무의식에서 왜 올라오는지 한번 오늘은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이거는 쌍둥이뿐이 아니에요. 쌍둥이도 많이 그 마음이 더 심하겠지만 아주 가까운 형제 자매, 형제 자매들은 누구나 그게 있죠. 부모 사랑을 더 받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라면서 어떤 물건이라든가 부모가 나한테 해준 게 조금 차별받았다고 느끼면 누구나 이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그 마음이 있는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성희님 쌍둥이 동생하고 같이 있으면 어떤 마음이 올라오죠?
네. 일단은 뭔가 사실 제가 뺏겼다는 마음이 너무 올라오고 제가 더 사랑받는 것 같고 저는 뭔가 뒷전으로 밀려나는 것 같고 또 내가 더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면서 뭔가를 액션하려고 하면 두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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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음. 자, 쌍둥이로 태어나서 경쟁 관계죠.
네.
그래서 부모가 예를 들어 여동생한테 뭘 줬어요.
네.
사탕을 하나 줬어. 어우, 우리 경화 이뻐.
네.
어우, 이렇게 사탕 줬어. 그럼 어떤 마음 올라와요?
질투가 올라오면서 뺏고 싶어요.
뺏고 싶죠.
네.
어, 근데 이번에는 쌍둥이 여동생한테 안 줬어. <laughs> 우리 성희님한테 어구 이뻐, 우리 성희 사탕 먹어 이렇게 줬어요.
네.
그러면 어때요?
눈치가 보여요.
<laughs> 눈치가 보여요. 그쵸?
네.
자, 그럼 둘 다한테 똑같이 사, 사탕 하나씩 이렇게 줬어요. 어때요?
뭔가 공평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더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공평하긴 한데 만족하지 않죠.
네.
음. 이게 있어요. 사랑을, 사랑이 크기가 있습니까?
아니요.
없죠. 사랑은 무한정이에요.
네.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무한정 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부모가 쌍둥이 경화님하고 성희님한테 둘 다 엄청나게 그냥 다 줄 수도 있고 이거는 나눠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지금 마음을 물질로 해석하는 놈이 있어요. 물질은 자 보세요. 이게 하나죠.
네.
그러면 둘 중에 하나한테 줘야 돼. 이렇게 엄마 아빠 마음을 이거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갖지 않으면 내가 갖는 거야.
네.
근데 너를 줬어 이거를. 그랬더니 내가 갖고 싶잖아.
네.
나 진 거 같잖아요.
네.
너무 억울해.
네.
그러니까 뺏고 싶은 마음 올라와요. 근데 이걸 또 내가 가져서 그랬더니 쟤는 안 가졌잖아.
네. 네.
어, 그러니까 너무 미안한 거야. 죄책감이 들고 쟤가 날 미워할 것 같아. 두려운 거예요.
네. 네.
근데 엄마 아빠 마음이 이런 게 아니에요. 천 개도 만 개도 될 수 있고 개수로 셀 수도 없고 그렇죠? 근데 그거를 물질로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가지면 쟤한테 안 준다고. 자, 성희님한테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친구가 지금 성희님한테 두 명이 있어. 그 두 친구 중에 고르라고 그래요. 또는 누구를 더 좋아하니? 이렇게 물어요. 제일, 제일 친한 친구 둘한테. 네. 그럼 어떤 마음일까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없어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어요. 네. 그런데 둘 다 사랑하죠.
네.
그런데 내가 A라는 친구한테 조금 잘해주면 B라는 친구 어떻게 해요?
질투하고 삐져요.
삐지죠?
네.
그래서 내가 이번엔 B한테 잘해주면 어때요?
A가 삐지고 질투해요.
삐져요. 근데 가만히 보세요. A라는 친구한테 잘해줄 때 B라는 친구에 대해서는 어땠어요?
뭔가 미안한 마음이 올랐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이상한 놈이죠. 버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걔를 버리고 얘한테 잘해준다고. 아니죠. 내가 얘한테 잘해주는 건 그냥 얘에 대한 사랑은 그냥 있어요. B에 대한 사랑은.
네, 네, 네,
그렇지만 A한테 표현하는 거고 그 다음번에는 또 B한테 표현하는 건데 내 속에는 뭔가 이게 있어요.
네,
이 사랑은 하나야. 이런 마음이 있어요. 한 개야. 그래서 누구한테 주면 딴 사람은 못 주게 된다는 믿음이 있어요. 이상한 믿음이죠. 백 개, 천 개 다 될 수 있죠. 마음은 한이 없는 거예요. 하나도 안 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자기 속에 그 믿음이 있으니까 부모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부모는 안 그래요. 다 사랑해. 성인도 사랑하고 경화도 사랑해. 성희한테 주면 경화가 삐져. 그럼 경화한테 주면 또 성희가 삐져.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는 어떠냐면 늘 갈등하는 거죠. 둘이 공평하게 해줘도 뭔가 그것도 싫어. 공평하게 해주면 왜 싫을까요?
제가 더 많이 갖고 뭔가 사랑이 나눠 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아니라 사랑은 하나라고 생각해요. 두 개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 두 개를 주면 가치가 없어.
그러니까 저만 갖고 싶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질투가 셀 거예요.
네,
예를 들어 친구들하고 나랑 다른 친구가 있어. 근데 둘을 다 좋아한다고 느끼면 예를 들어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친구예요.
네.
성희야, 나는 너도 좋고 저기 있는 그 미숙이도 좋아. 그리고 영자도 좋아. 그리고 숙자도 좋아. 어떤 마음 올라와요?
뭔가 일관성이 없고 뭔가 믿을 수 없다는 마음이 올라와요.
응.
<laughs> 네.
다 안 좋아하는 것 같지? 쟤, 쟤는 나 안 좋아하는 거야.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희야, 나는 너가 제일 좋아. 너밖에 없어. 에휴, 딴 애들은 다 친구가 아니야. 너만 좋아, 너만. 어때요?
기분이 좋으면서 뭔가, 뭔가 뿌듯해요.
음.
다 가진 것 같아서.
다 가진 것 같지?
네.
이렇게 하나라고 생각해요. 마음을 물질적, 사랑을 물질처럼 생각해요. 그리고 그건 왜 생겼냐면 살면서 너무나 사랑을 뺏겼던 놈이 있어요. 경쟁자. 항상 누가 옆에 사람이 하나 있었어. 근데 걔한테 뺏긴다고 느낀 놈이 내가 사랑받을 때는 그런 게 어때요? 내가 뺏었다고 느끼고 물질처럼 마음이. 걔가 사랑받을 때는 뺏겼다고 느끼고. 그게 성인님 대해서 생긴 게 아니라 무의식 속에서 늘 그랬어요. 부모 조상들이. 엄마 아빠가 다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도 늘 뺏겼던 놈일 거예요.
엄마가. 음. 예를 들어 오빠랑 차별받았다든지 그러면 맨날 사랑을 저쪽으로 줬어.
네.
아니죠. 부모님이 엄마도 사랑했고 엄마의 오빠도 사랑했는데 엄마는 오빠를 한테 잘해주는 걸 보고 뺏겼다고 느끼는 놈. 그게 유전돼 있어요. 아빠 쪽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되게 뺏고 싶은데 뺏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저 사람 안 주고 내가 뺏은 거니까 눈치가 보이고 두려운 거야. 그 두 마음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 뺏을 수도 없고 뺏길 수도 없고. 뺏으면 이 나를, 나를 미워할까 봐 너무 두렵고 죄책감이 들고 내가 뺏었다는 죄책감이. 어, 내가 그렇다고 안 가지자니 너무 가져야 될 것 같고 갖고 싶고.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는 사랑을 물질처럼 이렇게 느끼는 마음이에요. 그게 이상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상하다는 거를. 음, 그게 항상 그랬을 거예요. 그 마음을 인지를 하고 살았나요, 많이?
그 사랑이 하나라는 거요?
음,
아니요.
항상 그렇죠.
네.
예를 들어 헤라님이 우리 성희님하고 그 옆에 친구분이 있어요.
네.
음, 음, 예를 들어 영자라는 분이 있어. 근데 막 영자님을 칭찬해요. 자, 어떤 마음 올라오나 보세요.
네.
와, 영자님 진짜 대단하다. 아유, 어쩜 그렇게 잘해. 아유, 처음 봤어. 아유, 너무 잘한다. 너무 잘. 아유, 이뻐라. 어떤 마음 올라.
왜 난 사랑 안 해주지? 이 마음이요.
난 사랑 안 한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네.
그렇죠?
네.
음. 자, 이번엔 영자님이 있는데 내가 성희님 칭찬합니다. 자, 아우, 성희님 너무 잘하네. 아유, 어쩜 일 시킨 것도 그렇게 잘하고, 아유, 똘똘해라. 아이고, 이뻐. 잘했어, 잘했어. 어떤 마음 들어요?
좋긴 한데 불편해요.
음, 왜냐하면 옆에 사람한테 내가 뺏은 것 같다는 거예요.
네.
나는 옆에 사람 사랑 안 한다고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성희님 같은 경우는 저도 못 받고 부모가 사랑을 줘도 그걸 못 받는 거야. 누가?
음.
뺏었다는 놈이. 너무 불편해. 두렵고 죄책감이 들면서 쟤가 날 미워할 텐데 내가 뺏어서. 사랑이 하나라고 생각하니까. 또 옆에 사람 사랑 주면 나를 안 줬다는 마음이 들어서 못 받는다고 느끼고. 그러니까 어떻게 살았냐면 늘 못 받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어. 사랑을 받을 수가 없는 구조죠. 마음 자체가.
네.
그리고 그게 계속 갈등하면서 받지도 못하고 안 받을 수도 없고 계속 갈등하면서 그 마음. 그 마음이 이상하다는 걸 인지하고 그게 청산이 돼야 돼요. 무의식 속에서 사랑을 물질처럼 여겨서 뺏고 뺏기는 놈이 있어요. 질투죠.
네.
근데 그 질투는 꼭 이성한테만 느끼는 질투가 아니라 보통은 질투하면 이성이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동성한테도. 무조건 나한테 주신 거 아니면은 뺏긴 거고.
네.
어, 그렇다고 해서 남을 주면은, 나를 주면은 내가 뺏은 거고. 그거로만 뭐 뺏고 뺏기는 관계가 아니라 사랑은 그냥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받을 만하면 받는 거고. 생각해보세요. 쌍둥이 둘이 있는데 둘 다 미운 짓 하면 엄마 아빠가 둘 다 안 줘. 그치? 근데 둘 다 이쁜 짓 하면 둘 다 사랑 주는 거예요. 그런데 성희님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아, 이쁜 짓 미운 짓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하나를 누구한테 주는가.
그래서 못 받으면 질투해서 미워하고, 뭐 내가 받으면 쟤가 나 질투하겠지? 다 모든 관념은 자기식대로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쟤도 날 이렇게 미워할 거야. 그러면서 막 두렵고 죄책감이 드니까 받지도 못하고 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사는 거야, 항상. 어. 그 마음이 이상한 줄 아셔야죠. 지금 얘기 들은 거 좀 이해됩니까?
네, 이해돼요.
어. 엄마 아빠가 그렇게 살았을 텐데 두 분이 살면서 어떻게 했어요?
예. 좀 자주 싸우시고 뭔가 소통은 잘 안 되셨고 다정하진 않으셨어요.
그게 두 분이 늘 뺏긴 놈이에요.
네.
그래서 사랑을 표현도 못했을 뿐더러 또 하나는 이렇게 사랑 표현을 해서 사랑이 채워지면 불편한 거예요.
네.
내가 사랑을 받으면 뭐가 올라냐면 남의 사랑 뺏은 것 같은 거예요. 뺏은 게 아니죠. 근데 뺏었다고 느끼는 거예요. 사랑을 마음을. 그러니까 그러면 두려움이 올라오면서 미움받을까 봐 두려움이 올라와서 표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밑바닥에 뭐가 있냐면 불평불만이니까 점점 가득 차요. 상대에 대해서 사랑받고 싶은데 왜 안 해줘? 근데 해주려고 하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사랑받고 서로 이렇게 살면 뭔가 이게 사랑을 뺏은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채워지지 않았던 거예요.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두려워서 못했던 거지, 사랑을. 그래서 애정이 채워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거는 동관념도 그래요. 잘 사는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막 미워하는 사람들은요, 전부 내 돈을 제가 뺏었다고 <laughs> 느끼는 거예요. 그건 저 사람 돈이고 내 우주의 돈은 내 돈인데 그렇게 느끼지 않고 부자를 미워하는 사람은 뺏긴 마음이야. 돈은 하나라고 생각해요. 돈은 그게 이상한 마음이죠. 머리로는 돈은 수없이 많을 수도 있고 하나도 없을 수도 있는데 돈은 하나야. 누군가 가져가면 나는 못 갖는다고 생각해요. 둘 다 가질 수도 있고 셋도 가질 수 있고 백도 가질 수 있어요. 열심히 일하고 잘 사는 사람, 행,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백 명이서 일을 다 열심히 안 하면 하나도 못 가질 수도 있어요, 돈을. 근데 이 무의식은 이상한 놈이라 그렇게 부자를 미워하는 사람은 돈은 하나라 어떤 사람이 갖는 거야. 딴 사람이 가지면 난 못 갖는 거고 안 가지면 난 갖는다고 생각해요. 착각이죠. 내가 게으르고 일하기 싫고 그러면 돈관념이 세면 다른 사람들이 다 못 가져도 나도 못 갖는 건데 사랑도 이와 같은 거예요. 내가 이쁜 짓 하면 딴 사람 사랑과 관계가 없이 내가 받는 건데 내 무의식은 사랑은 이게 왔다 갔다 한 사람만 택한다고 생각하고 그게 나냐 쟤냐 이것만 집중하고 있지 내가 내 사랑은 내가 받고 제 사랑은 제가 비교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늘 비교하는 거죠. 비교하는 마음이 있어요.
네.
자, 그 비교하는 마음은 좀
네, 늘 비교했어요. 늘.
누구랑 비교했어요, 주로?
경화랑이요.
그렇죠. 쌍둥이 여동생이랑. 왜?
네.
제일 경쟁자니까.
네.
늘 비교했어요. 그 비교했던 마음을 보세요. 그게 얼마나 이상한가.
왜 비교할까요? 비교 안 해도 되는데 하나니까 내가 가져야 돼, 얘가 가져야 돼. 그러니까 우위를 정해야 돼. 일 등, 이 등이 있어. 일 등이 갖는 거야.
네. 네. 저 winner takes all이에요. <laughs>
어. 사랑은 일 등이 갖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도 못 받는 거라고 생각해.
네.
그게 너무 이상한 마음이죠. 이해되십니까?
네.
무의식 속에 그 마음이 청산이 돼야 되지. 그 마음이 청산이 안 되면 지금까지 사랑을 못 받았다고, 심지어 저도 못 받죠. 너무 두려워서. 그 마음으로 계속 살게 될 거고, 앞으로도 영원히 쌍둥이 여동생하고 있으면 계속 불편할 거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가 사랑받는 걸 보면서 사랑받는 모습을 보면 어떤 느낌이 올라와요?
질투, 미움.
미움. 음. 그게 내 사랑을 뺏겼다는 놈인데 그게 가짜죠. 그렇죠? 제가 이쁜 모습으로 사랑받는 거지 내 사랑과는 별개라는 걸 알게 되면 그 순간 어떻게 변화가 오냐면, 예전에는 쌍둥이 여동생이 사랑받으면 내 사랑을 뺏은 것 같았잖아요. 근데 그게 빠, 뺏기고 뺏은 놈이 이상한 놈이라는 거, 그 마음이 무의식의 관념이라는 거를 알고 완전히 분리되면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내 동생이 사랑을 받으면 내가 행복해져요.
네.
그 마음이 탁 감정이입이 되면서 그 막이, 막이 있는 거야. 경화하고 사이에서 그게 다 녹으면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경화인데 걔가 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걔가 사랑받는 거면 그 행복한 마음이 그냥 와야 돼. 근데 그 마음이 되지가 못해요. 되지 못하고 미워하는 놈이 누구냐면 그렇게 사랑은 막 물질적인 거로 생각해서 하나라는 생각과 비교하면서 제가 내 걸 뺏어갔어 하는 미워하는 마음이에요. 질투하는 마음. 그걸 버려져야 그 아이 마음이 돼서 내가 행복하고, 그러면 성인이면 어떻게 되냐면 늘 행복해요. 왜? 내가 사랑받으면 내가 받으니까 행복하고, 내가 이렇게 경화가 사랑받으면 경화가 사랑받으니까 제가 나니까 행복하고, 그리고 그, 그렇게 될 때 경화도 언니가 사랑받으면 아, 언니가 나한테 행복하고 이렇게 되죠. 지금은 늘 불행해. 내가 사랑받으려고 그러면 제가 다 질투할 것 같아. 두려워. 불행해요. 그쵸? 받으면서도 불행해. 제가 사랑받으면 내 거 뺏어갔지 질투 올라와. 불행해. 내가 언제 행복하겠어요. 마음 안에서 이 마음이 해결이 안 되면 안 되죠. 그쵸?
네.
뭔 이건 경화랑 풀 문제도 아니고 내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무의식 속에 그 비교하고 질투하고, 사랑은 하나니까 네 거 아니면 내 거, 내 거야. 빼앗겼다고 생각하고 뺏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놈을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알아차리셨나요?
네.
도움 됐어요? 네. 자, 여러분, 사랑은요, 부모의 사랑은 한이 없는 거죠. 세상의 사랑, 우주의 사랑도 그래요. 여러분, 태양이 비칠 때 여러분이 누구 하나 이렇게 빼놓고 비치지 않듯이 마찬가지예요. 다 자기가 얼마나 받아들이냐 마음의 문제예요. 내가 사랑받는다고 믿어야 되는데 못 믿는 놈이 그 놈이에요. 못 믿는 놈이 사랑은 하나고 어, 뺏기고 뺏어, 뺏어올 수 있다고 느껴요. 그런 분 같은 경우는 동생이 사랑받을 때 부모가 내 사랑을 쟤를 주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사랑 안 해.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나는 당연히 사랑하고 지금 표현을 동생한테 할 뿐이야. 부모가 몸이 하나니까.
그걸 이상하게 왜곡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셈이 나고 미워. 그러니까 마음이 불행한 상태에 있어요. 근데 부모가 또 날 사랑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거야. 내가 동생 사랑할 때 미워했지. 그러니까 내 사랑, 부모 사랑을 내가 받으면 동생도 뺏겼다고 생각해서 날 미워할 거야. 그리고 막 두렵고 죄책감이 오니까 또 불행해요. 언제 행복하실래요? 행복한 적이 없겠죠. 응? 그걸 뭐 공평하게 나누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라 세상은 원래 공평한데 공평하지 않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피해자로 나는 늘 뺏겼다고 느끼면서 질투하고 받으면 두렵고 그래서 늘 불행한 그놈. 무의식 속에 그 질투 그리고 사랑을 뺏고 뺏기는 것으로 표현하는 그놈, 그렇게 알아차리는 놈, 그 이상한 놈이죠. 그걸 청산하셔야 됩니다. 마음으로 청산하시면 동생과 엄청 사랑하게 되고요. 경쟁자가 아닌 또 다른 나로 투사되면서 그 사람이 사랑받을 때는 나도 행복하고 내가 사랑받으면 또 나도 행복하고 늘 행복한 삶이 될 겁니다.